안녕하세요, 꼰대예요. 지난번에는 우리가 그랜저 예상 컬러를 한번 봤고, 오늘은 그랜저 디자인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 거예요. 워낙 이게 말도 많고 뭔가 아 출시 전부터 아 이래도 되나 뭐 이런 얘기들이 많았죠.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진짜 나오나 뭐 이렇게 생각들을 많이 하셨어요. 뚜껑을 열었는데 역시나 이제 우리가 예상하듯이 똑같은 디자인 나왔어. 진짜 예상하시는 분들 대단한 것 같아. 휠 디자인 빼고는 모두가 맞았던 것 같은데, 어, 오늘 같이 저랑 이 디자인을 같이 보시면서 어, 그랜저는 이런 디자인이구나, 이런 유행을 좀 타겠구나. 그럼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그럼 시작합니다. 뭐 다들 아시다시피 스타리아 앞모습을 많이 차용이 됐죠. 사실 진짜 이거 좀 호불호가 너무 세. 예상하시는 렌더를 많이 올라왔을 때도 그래도 나 일말의 기대를 있었어. 아, 사람들이 반응이 그렇게 좋진 않았거든. 스타리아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되게 많이 어, 좀 못생긴 디자인 중에 하나인데, 그거를 어, 현대의 필살기 그랜저에 적용을 한다? 사실 좀 충격적이었어요, 나한테는. 사실 그랜저는 현대의 상징 중에 하나죠. 소나타랑 같이. 그런 이젠 그랜저에 많이 도전적인 이런 디자인을 차용을 한다? 이게 자체가 저는 좀 많이 놀라웠어요. 디자인이라는 것 자체가 아무리 주관적이어도 사람들이 보는 눈이라는 게 있단 말이야. 이 보는 눈이라는 게 늘 말씀드리듯이 어느 정도 상식선의 그런 디자인들이 있어. 그런데 그거를 조금 벗어나는 그런 디자인? 나는 그랜저만의 새로운 디자인이 나올 거라고 조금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것도 뭐 다른 뭐 에스유브이도 아니고 상용차에 가까운 그런 승합차의 앞대가리를 같이 여기다 우겨 넣는다? 그게 조금 나는 어 상식적으로 좀 안 맞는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뭐야, 우리 로보캅, 맨날 로보캅 느낌도 나고. 그런데 이게 내가 많이 보다 보니까 이게 네이징이 됐나? <laughs> 이게 레이징이 된 건가 내가 익숙해진 건가 그 잘 모르겠어. 이게 어떻게 된지 모르겠는데 또 많이 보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해. 그 색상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와꾸 자체가 너무 훌륭해. 이 차가 주는 스케일감이랑 볼륨감이 사실 너무 이쁘게 나왔거든요. 디자인이라는 게 이젠 개인적인 호불호 영향이 강하기 때문에 다양한 의견을 주실 수도 있는데, 어, 요즘 나온 차들 중에서 좀 볼륨감이 안 좋다고 느끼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오닉 식스, 이게 좀 볼륨감이 좀 많이 어색해요. 얘가 디자인 자체는 미래지향적이고 이쁘고 뭐 뒤에는 포르쉐 닮았잖아. 그런데도 이젠 비율감, 이 볼륨감이 많이 이상해지면서 전체적으로 좀 뭔가 아쉬운 디자인인 반면에 이 그랜저 같은 경우는 디자인적으로는 안 예뻐. 이 앞에 진짜 별론데 전체적인 이 와꾸의 볼륨감이 미쳤거든. 이게 개인적으로는 너무 이뻐. 아니 나는 처음에는 그렇게 안 느꼈었는데 이 전체적인 와꾸 볼륨감이 너무 멋있어. 진짜 몸 좋은 남자? 이런 느낌이 나. 그러면서 그 남자의 얼굴은 보이지도 않고 이 남자의 가진 어, 아우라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오히려 되게 멋있게 보이는 그런 느낌이 강해요. 특히 이 캐릭터 라인들을 보수적으로 잡아가면서 뭐랄까 되게 단단해 보이는 느낌이 강해.
좀 내 의견이 바뀌었어. 이 비율이 너무 좋아서. 전에 제 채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깠었다고. <laughs> 막 해외 댓글도 다 안 좋은 의견이고 그러니까 내가 엄청 깠었다고 솔직히. 왜 이랬을까? 현대가 요새 잘했는데 이게 갑자기 왜 이렇게 급발진하면서 이상한 디자인을 했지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아 사실 좀 이 멋있어. 뭔가 멋있어. 되게 상남자스러운 멋있는 모습이야. 물론 내가 이걸 많이 까기도 깠고 그랬지만 이 앞모습이 주는 이 어색함을 모두 상충하는 그런 디자인이 돼버렸죠. 정면 역시 앞모습은 적응이 안 된다. <laughs> 이걸 어떻게 적응하지, 앞모습을? 차라리 나 예전에 이런 얘기도 했었어. 여기다 투싼 박아놔도 이뻤을 거다. 그런데 출시가 되고 나서 제가 또 말씀드리지만 모르겠어요. 이게 적응이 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젠 나쁘지 않아 보인다. <laughs> 이제는 네이징이 돼서 나빠 보이지 않는다. 또 디자인 얘기 해드리면 되게 이런 보수적인 어, 캐릭터 라인들이 있고, 나는 사실 이런 생각도 했었어. 어차피 눈이랑 입이랑 같이 갈 거면 이 그릴이라도 좀 뭔가 되게 어, 고급스러운 그릴을 해주면 좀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쨌든 그냥 스타리아 이미지대로 그냥 갔었습니다. 다음. 아, 너무 멋있지. 나 솔직히 요거 보고 진짜 와, 진짜 멋있다, 진짜 잘 뽑았다 디자인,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볼 때는 이건 실물이 진짜 기가 막힐 겁니다, 이 라인이. 이거 렌더빨이 아니야, 내가 볼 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젠 어, 손잡이가 쏙 들어가죠. 이런 거 좋아요. 깔끔해요. 저는 불호, 개인적으로 불호. 이런 건 약간 더 물리적으로 좀 안전 때문에 좀 더 더 보수적으로 그냥 손잡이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되게 급박한 상황에서는 이거에 되게 좀 당황스럽게 만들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늘 해요. 나는 알지만 다른 사람들 모를 수도 있잖아. 그리고 이거 손잡이 안에 넣어봤자 공기 역학적으로 얼마나 줄인다고 이걸 자꾸 안으로 넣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개인적으로 불호하지만 디자인적으로 볼 땐 되게 깔끔하게 이쁘게 안으로 넣어놨어요. 그리고 이 휠, 휠 미쳤지. 휠 너무 이쁘고요. 추가적으로 저는 이 캐릭터 라인 같이 이 뽑은 이 검은색 줄이 디자인을 되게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턴 하나가 진짜 기가 막히게 절묘해. 아, 그리고 이거 너무 이뻐. 이 라인이, 이 곡선 보세요. 이렇게 떨어지다가 궁딩이가 살짝 올라간단 말이야. 이 라인까지가 진짜 너무 이뻐. 이 예전 그랜저에서 보여주는 요, 요 라인, 요건 그대로 계승이 되어 있죠. 와, 이게 너무 압도적으로 너무 이쁘게 잘 샷을 찍은 것 같아. 샷을 잘 갖고 왔어, 현대가. 다음 앞모습. 아, 이게 진짜 네이징 된 것 같아. 이제 적응이 돼서 이게 괜찮아 보이는 건지 아니면 이게 진짜 괜찮은 디자인인지 제가 헷갈리는데, 이렇게 보면 또 나쁘지 않단 말이야. 여기까지는 데이라이트겠고 여기는 이제 깜빡이가 들어가겠죠. 이게 아마 뭐 또 얘네들 옵션 장난 치면서 흐르는 깜빡이를 넣어주는 옵션이 있겠고, 나머지는 여기 그냥 그냥 깜빡깜빡 하겠지. <laughs> 조금 이게 차의 디자인 때문에 이쪽으로 뺀 것 같은데 뭔가 좀 애가 쪼잔해 <laughs> 보일 수도 있다라는, 뭔가 왜냐면 이게 이런, 어, 좀 강력하게 드러난 라인은 가로로 좀 많이 뽑아줘야 차가 커 보이는 느낌이 드는데 조금 안쪽으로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런데 뭐 사실 차 자체가 크니까 크게 문제가 되겠냐마는 약간 좁아 보일 수는 있을 것 같아. 요쪽 부분이. 어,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요거 디자인을 좀 바꿔줬었으면 더 이뻤을 것 같은데, 뭐 어차피 요거 눈이랑 이 헤드라이트는 이렇게 가기로 했으니까 이렇게 가지만 이런 게 좀 아쉬워요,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물론 저기 뭐 마른저 디자인 해, 나왔을 때는 사람들 엄청 불호 심했잖아. 안 예쁘다고. 근데 그것도 이제 보다 보니까 좀 어, 괜찮은데? 괜찮은데? 이런 느낌이 들었었잖아. 우리 마른저 처음 나왔을 때도 욕 엄청 먹었어. 이 스타리아 디자인이 사실 이 눈도 문제가 아니라 요게 문제야. 헤드라이트가. 이게 너무 어글리해. 너무 못생겼어. 조금 요 부분을 그랜저스럽게 좀 멋있게 바꿔줬었으면 어땠을까. 아니면 혹은 투싼처럼 그냥 그릴에 이어지는 무언가 헤드라이트를 줬었으면 더 좋았을 거라는 생각도 들어요. 얘네 기술력 있잖아. 못했을 것 같진 않아. 그렇게. 다음 렌더 샷 볼게요. 뒷모습. <laughs> 지렸다. 사실 크게 바뀐 건 없어. 그랜저 뒤태랑 비슷해. 이 곡선 라인이랑 이런 거 많이 차용해서 왔죠. 이런 게 사실 그랜저의 모습이 많이 들어가 있어. 그런데 이 디자인보다 지금 이 디자인은 되게 미래지향적이야. 요즘 현대가 추구하는 방향은 이거예요. 사실상 우리는 약간 전기차를 더 기반으로 하는 회사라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현대차 같은 경우는 모든 디자인을 되게 미래지향적으로 전기차스러운 디자인으로 많이 하고 있죠. 디자인으로 따지면 요새 기아가 더 잘하잖아. 솔직히 말해서 기아가 더 잘해요. 제가 볼 때 지금 시점의 디자인은 기아가 훨씬 잘해. 하지만 현대는 약간 방향을 그렇게 잡은 것 같아. 아, 우리는 이젠 전기차 베이스로 갈 거고 내연기관 차를 만드는 회사가 아니다. 모든 걸 전기차스럽게 만들겠다, 디자인을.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랜저 디자인도 이렇게 가고 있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심플하게 잘 디자인을 어, 압축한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이 뒷모습은 좀 이쁘다, 짱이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자, 다음. <laughs> 나는 사실 너무 이쁜 것 같아. 아, 진짜 이거 왜 이렇게 됐지? 네. 아, 이 정도로 내가 이렇게 막 이 디자인을 좋아하지 않았는데 그랜저 디자인 요새 어, 뭔가 되게 이쁘단 말이야. 이게 전체적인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이 휠도 너무 잘 나왔고 이 전체적인 볼륨감, 이 차의 전체적인 왁구 자체가 너무 멋있어. 이 라인감이 너무 멋있지 않아요? 벌키하고 뭔가. 그리고 이 되게 심플한 이 캐릭터 라인, 막 지난번에 저기 아반떼 여기 막 오도방정 캐릭터 라인 이런 게 싹 없애버리고 되게 심플하게 캐릭터 라인을 잘 정리를 했어요. 그랜저 요, 요, 요 특유의 이 라인, 캐릭터 라인 살린 것도 되게 좋아. 그리고 계속 칭찬하는 이 한 줄 딱 넣은 거 너무 좋죠. 진짜 앞모습만 안 보면 너무 멋있다니까. 이 앞모습을 딴 걸 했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물론 이젠 차가 나오고 막 내 실물 보면 또 신차라고 좋아가지고 막 이쁘다고 난리 칠 거야 나는. 아마 난 그럴 거야.
그리고 휠, 어디서 본 듯 하지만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laughs> 이거 어디서 봤지? 어디서 본 듯 하지만 그래도 괜찮아 보이는 휠. 이 휠이 되게 남자다운 느낌이 강한 것 같아. 이 휠 디자인도 굉장히 보수적으로 너무 잘해줬다. 가-, 고맙다. 그랜저야 고맙다. <laughs> 엄청 또 장난질을 치겠지. 아, 켈리 가야 이 휠을 내가 살 수 있구나 하고 켈리를 갈 수밖에 없게 만들 거야. 하지만 일단 이것까지 너무 좋다. 다음 뒷모습밖에 없네. 지금 내가 공홈에서 사진을 다 갖고 왔는데 되게 뒷모습밖에 없네. 이거 지금 예약 구매 육만 명에서 스탑했나요? 팔만 명에서 스탑했나요? 기다리다가 지쳐서 떨어져 나가는 사람들을 좀 조정하려고 이렇게 예약을 조정한 것 같은데, 어찌 됐든 제가 말씀드리는데 줄 잘 서셨습니다. 이뻐요. 이쁜 것 같아. 앞모습이 막, 아, 씨, 이제 못 봐주겠다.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적응이 됐어. 좋다는 건 아니야. 실내 이쁘네. 난 특히 요, 요 핸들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뭐 맨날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 현대 ambient 짠돌이 아니야? 막 이런 얘기 많이 먹었죠. 욕 좀 많이 먹었었죠. 그런데 ambient도 좀 넉넉하게 다 들어간 것 같아. 뒷자리까지 넉넉하게 그냥 든든하게 들어갔죠. 국밥처럼. 실내는 깔 게 없어 사실. 다른 이제 회사 차들 보다 보면 아, 깔 거 진짜 많아. 아, 이거 왜 이렇게 했냐? 저건 저 왜 저렇게 했냐? 뭐 이런 느낌이 많이 드는데, 아, 사실 현대의 실내는 깔 게 있나? <laughs> 너무 잘하잖아. 사실 아이지의 이런 전체적인 왁구의 느낌에서는 크게 변한 게 없어. 이 핸들이 미쳤어. 이 핸들이 너무 좋아. 이제 옛날 그 각그랜저 핸들을 많이 따왔죠, 느낌을. 그러면서 이쁜 것 같아. 문제는 근데 사실 조금 아쉬운 게 또 요지랄을 해놨다는 거야. 이게 무슨 짓이냐. 옛날에 아이오, 아이오닉 처음 나왔을 때 핸들에서 얘네 마크를 뺐거든. 현대 드디어 니즈를 맞춰주는구나. 너네 로고가 문제야. 로고를 빼야지. 그 난리를 쳤단 말이야. 사람들이 막 난리도 아니었어. 로고 빼서 야, 드디어 현대 정신 차렸다. 현대가 드디어 현대의 그 문제점인 로고를 뺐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너무 좋아하니까 은근슬쩍 계속 이런 로고를 빼고 있죠. 미친 짓입니다. 개인적으로 디자인으로 따지면 이건 미친 짓이에요. 브랜드의 value를 높여서 로고가 멋있게 보이게 만들든가 소재를 바꿔서 좀 자연스럽게 디자인에 녹이든가 해야지, 핸들에서 자동차 브랜드인데 브랜딩을 안 한다? 미친 짓이죠. 브랜드가 우리 브랜드가 창피한 브랜드예요를 광고하는 꼴밖에 안 돼요. 각설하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이, 이 라인적인 느낌을 많이 이제 자동차에서 가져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시트도 그렇고 옆에 이제 ambient 떨어지는 것도 그렇고. 그런데 요거는 조금 오바스럽다고 생각이 돼요. 뭐 물론 얘가 기능이 있겠지. 가속이 되면 얘가 색깔을 빨간색으로 바뀐다든가 아니면 뭐 음악에 음파가 들어간다든가. 그런데 이건 조금 정신없어 보이는 느낌이 강해요. 어쨌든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실내는 뭐 깔 게 없다. 다만 요게 조금 내절을 했다. 실내 다른 view. 이거 봐. 이게 나는 조금 그래. 조금 아쉬워. 그리고 뭐 수납 같은 거는 역시나 신경 잘 썼고, Ambient도 신경 잘 썼고 정리의 신인 것 같아. 하나하나 뜯어서 보면 우와 너무 이쁘다 이런 거는 이제 제네시스의 얘기고 그런 거는 별로 없는데, 사실 정리가 갑이야. 레이아웃을 너무 정리를 잘 해놨어. 특별히 막 모난 구석이 하나도 없죠. 그리고 또 하나 보이는 거, 얘네들이 우드를 다 뺐어. 이거 우드인가? <laughs> 약간 타겟을 더 낮추는 것 같아. Top view. 와, 헤드레스트 이쁘다. 실내 정리 너무 잘했다. 진짜 너무 잘했다. 이 투톤 휠도 너무 멋있네. 확실히 얘네는 이제 실내 디자인은 그냥 도가 섰어. 우리 정말 하이엔드 브랜드들 있죠. 그런 애들 빼고는 경제적인 차 라인에서는 현대를 쫓아올 수 있는 그룹이 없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어요. 물론 뭐 벤츠 이런 애들 미쳤지. 벤츠, 비엠. 그런데 걔네들은 가격이 있잖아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고요. 좀 이제 앞모습 나오는 거 틀어놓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어, 꼰디 총점은 오 점 중에 사 점은 충분히 줄 수 있고, 한 줄 평을 따지면 왁구가 너무 훌륭한 친구라고 할 수 있어요. 물론 얼굴은 못생겼다. <laughs> 어, 오늘도 형들 되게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렉 걸린 거 아니야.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laughs> 여기 뜬단 말이야. 구독하면 나 진짜 너무 보고 싶어. 라이브 할 때 구독 눌러서 이거 뜨는 거. 어쨌든 오늘도 같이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걸로 제가 찾아뵐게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너무 고마웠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방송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